4.3 보궐선거가 이제 끝났는데 그 결과를 저희 당으로서도 엄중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여러 번 통영에 3번, 창원에 2번 이제 지원 유세를 갔었는데 가보니까 역시 경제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는 주민들의 요구가 아주 제일 많았습니다. 다행스럽게 고용위기 지역은 이제 다시 1년간 연장이 돼서 경제적 지원을 이제 하도록 돼 있는데, 산업위기 지역도 이제 조만간에 기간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다시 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산업위기지역 지정도 더 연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선거 과정에서 의원님 여러분들이 통영 창원이 멀지만 그래도 많은 의원님들이 현장에 가서 지원하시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. 보다 더 우리가 성과를 내진 못했지만 그런 연대의식을 가지고 앞으로도 노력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임시국회가 끝나고 나면은 다시 국회를 열어서 통과되지 않은 최저임금관계법이라든가 탄력근로제 관계된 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논의해서 5월 달에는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